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어, 일월 사일이고요. 오늘이 첫 거래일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두 종목 예, 매도하고 제가 마무리를 했고요. 사실 뭐 더 매도하거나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그런 거 예상되는 것들 많이 있긴 했지만 어, 뭐 예, 매도, 자, 매도한 거에 대한 후회는 없습니다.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는 종목들도 그냥 후회 없이 매도했습니다. 원래 매도는 더 많은데, 그러니까 이제 그 카카오톡으로 수익 인증 요 사진을 보내주시는 분들 거만 제가 그냥 취합합니다. 왜냐면 시간 아까워. 딴 거 다 캡처하고 이러기에. 자, 그래서 팜스코 오늘 전량 매도했고요. 사실 팜스코, 아, 나머지 물건 물량을 좀 들고 가고 싶은 부분도 있었는데, 어, 장중에 이제 오후장 때 조금 밀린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그냥 매도 다 때렸어요. 에스지 얘는 꼬리 달 거라고 생각해서 오늘 매도 다 얘도 전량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팜스코 에스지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예, 여기 수익 인증 제가 보여준 거에 한 그 두 배 정도, 예, 다른 두 배 정도 인원이 수익을 보셨다고 보면 됩니다. 예, 나이 드신 분들이나 아니면 조금 바쁘셔가지고 인증을 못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에이비프로바이오 요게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뉴스를 쳐봐요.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어, 매일 뉴스가 나오는 거야. 모더나 관련주, 에이비프로바이오, 파미셀 모두 하락세로, 이런 식으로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소폭 하락, 어, 이어 파미셀은 삼 퍼센트 하락, 이런 식으로 뉴스가 계속 나와요. 자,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차입금 조기 상환으로 주식 담보 제공 계약 해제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차입금 조기 상환했다는 내용은 원래 좀 좋은 내용이죠. 그러니까 빚을 갚았다는 거니까. 자, 그리고 화이자 접종 후 양성 관련주 엔투텍, 에이비프로바이오, 파미셀, 안트로젠은 이런 식으로 접종한 지 육 일 만에 확진 판정을 받았다. 요건 조금 안 좋은 내용이죠. 예, 백신을 접종받은 상태였다. 예, 그러니까 되게 웃긴 게 아까 전에는 에이비프로바이오가 모더나 관련주라고 했다가 여기선 또 화이자인데 관련주 엔투텍, 에이비프로바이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뉴스 나오는 거가 이걸 보고 어떤 사람은 화이자, 화이자 관련주다, 어떤 사람은 모더나 관련주다. 이거 봐봐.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래 또. 그러니까 이게 뉴스는 지금 약간 개미들의 어, 그런 조금, 예, 개미들의 관심을 끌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개미들 관심 왜 끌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거 나만 수익 볼 수 있어. 나만 아는 정보야. 그러면은 나만 먹지 않겠어요? 왜 애꿎은 개미들한테 수익을 주지?
잘 생각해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뉴스가 나오면은 해당 뉴스는 차트를 볼 줄 모른다. 예, 그러면 사실은 아예 그냥 눈과 귀를 닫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예, 얘는 이제 자, 차트로 돌아갈게요. 오늘 하락이 나와줬는데 사실 이거는 하락도 아니고 그냥 버텨준 거거든요. 지금으로서는 여기 이때처럼의 움직임이 나오기를 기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횡보가, 횡보가 나오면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계속 버텨주면서 상승이 나오는, 여기도 지금 버텨주고 있거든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버텨주고 있는 그림이에요. 하지만, 하지만 얘는 빠질 수도 있고 버-, 올라갈 수도 있고 그 변곡점입니다. 예, 변곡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음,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은 여전히, 여전히 있고요. 근데 이제 기술적 반등을 여기서부터는 이제 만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을 어디까지 만들지를 한 번씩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세력들의 물량을 일 차적으로 전 다 털고 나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그래도 뭐 그 하락 파동을 봤을 때는, 어, 이게 이제 일 파, 이 파, 어, 이제 삼 파동이 나올 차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기술적 반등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물론 뭐 재료가 나와가지고 다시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어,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 여러분. 예, 그럼 뭐 내가 아, 그 안전벨트를 메고 운전하느냐, 아니면 안전벨트 없이 운전하느냐, 똑같이 목적지에 다다르는 건 똑같은 거니까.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면은 저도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께 뭐 분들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으니까 저도 기분 좋거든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면. 그런데, 그런데 지금 아직까지 그래도 차트상으로는 돌파를 하는 움직임이 안 나오니까, 예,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물론 뭐 제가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고 뭐, 야, 이 사람 뭐 알지도 못하면서 저러냐 이럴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laughs> 차트상으로는 조금 그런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조금, 예, 뭐 일단은 그 요거는 개인분들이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예, 제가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 보면은 네이버 종목 토론 게시판에, 게시판에 조금 이렇게 그 안티가 좀 많아진다 그러면은 개미들 털게끔 만들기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찬티가 많다? 예, 그러면은, 어, 개미들 물량을 뺏으려고, 예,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아니구나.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기려고 하는 거겠죠. 찬티가 많다는 얘기는 좋은 얘기를 자꾸 퍼뜨리고 다니니까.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서로 막 싸우고 있어요. 근데 종목 토론실을 보면은 진짜 이런가 이러고 오히려 내가 기준을 잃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 토론실을 차라리 안 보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슨 뭐 나스닥에 뭐 이런 호재가 있다. 나스닥에서, 어, 이렇게 뭐 상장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다.
근데 이런 것들은 결국 이제 그 조금 찌라시일 수도 있죠. 개미들을 현혹시키기 위한. 예, 그래서 좀 조심히 하는 게 지금은 사실 맞다라고, 예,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정말 좋았으면은 자기들끼리만 먹으려고 할 거라는 것을 염두에 꼭 두어주세요. 제가 이거는 또 특이한 움직임이 나오면은, 어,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하게 뉴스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약간 불안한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영상 녹화를 이렇게 진행을 해드립니다. 원래 에이비프로바이오 녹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 지금 보니까 뭐 열한 시간, 열세 시간 전, 열두 시간 전, 일곱 시간 전, 뭐 몇 시간마다 이거 뉴스가 계속 나와. 거기다가 지금 십육 분 전에 또 나왔어. 이거 어디야 얘네 뉴스. 뭐 이상한 뉴스인데, 아, 참 이것도 보여드릴까요? 이거 보면 모더나는 접종량이 반감됐다. 아스트라제네카는 고가 백신과 혼용 가능성이 있다. 미국, 영국 변칙 접종으로 국내 모더나 관련주 에이비프로바이오, 파메센도 영향받냐. 이런 식으로 또 뉴스를 방금 십칠 분 전에 냈단 말이죠. 아, 이렇게 뉴스를 계속 내는 것 자체가 조금 안 좋다고 봅니다. 이코노 뉴스 이거 들어보지도 못한대요. 이코노 뉴스 여러분들 들어봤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데는요, 돈 몇 푼 지어주면은 다 그냥 뉴스 내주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트래픽률은 높아가지고 또 씨 바로바로 나오는 거예요. 어, 에이비프로바이오 이런 것들은 키워드가 이거밖에 없잖아. 그래서 키워드를 맞춰서 신문기사들이 나올 때 보통 이런 식으로 합니다. 예, 이걸 꼭 아셔야 돼요. 이거를. 예, 그래야지 내가 뉴스나 이런 정보 찌라시에 휘둘리지 않는다.